안녕하세요. 꿈과희망농장입니다. 아, 고추밭, 예, 고추가 두물게 수확하기 전에 사진이 있는데요. 오늘도 어, 고추밭에 왔습니다. 과산화수소입니다. 한 병에 천 원이라고 되어 있죠. 음, 요거를 에, 고추 탄저병에 살균 효과가 있어서 탄저병이 잘 안 걸린다, 이런 예, 얘기를 들었어요. 제 아는 지인분이 봄, 에, 올해 고추를 한, 한 오백 포기 정도 심었는데 일찍 탄저병이 들어서 어, 그거를 이 과산화수소가 좋다고 그래서 그걸로 줬더니 탄저병이 싹 사라지고 지금 아주 깨끗해서 이 과산화수소 덕분에 예, 고추 탄저병이 더 이상 번지지 않고 잡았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제 안중읍을 도, 돌아다니면서 약국에서 요거 과산화수소를 샀어요. 한 병에 천 원씩인데 많이들 보관하고 있지 않아요. 예, 두 병, 두, 뭐 어떤 데는 없고 두 병씩 보관하는 데 있고, 한 군데에서 열다섯 개를 보관하고 있어서 그거 다 샀어요. 무엇에 쓰냐 그래서 그냥 쓸 데 있다고 그러고 샀거든요. 예, 그래서 이거를 오, 올해 제가 고추를 한 이백 포기 남은 거 그 한 따로 그냥 버리기 아까워서 따로 딴 데다 심어 놓은 데가 있어요. 거기는 거름도 주지 않고 비료도 주지 않고 그냥 심어 놓는데, 그래도 많이 땄어요. 세 번 땄는데, 어, 거기다가 시험적으로 탄저병 약을 뿌리지 않고 이거, 이것을 뿌릴 생각입니다. 그리고 결과가 어떤지, 어, 벌써 결과는 한 이 주만 후면 나타날 거예요. 탄저병 약 한 십오 일만 안 줘도 금방 탄저병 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 주 후면은 이게 약효가 있는지 없는지 나타날 것입니다. 한 오 일에서 칠 일 간격으로 이거를 뿌려줄 거예요. 에, 고추밭이 지금 저 세 물째를 땄어요. 세 물째를 땄는데, 에, 탄저병, 탄저병이 이 극성을 지금 부리고 있습니다. 아, 우리도 뭐 고추밭이 세 군데인데 그 중에 한 군데는 탄저병이 와서, 어, 지금 좀 많이 따내버리고, 어, 따내버리고 진정이 됐는데, 예, 탄저병이 지금 한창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이때, 예, 탄저병 약을 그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로 주고 있는데요. 한번 제가 이천오백 포기 정도 되는 밭에 탄저병 약을 주면은 한, 한 번에 줄 때 한 거의 십팔만 원, 에서 이십만 원 사이가 들어가요.
그러면 그 약값 굉장히 정말, 예, 그냥 너무 약값이 비싸요. 그래서 어, 이거 그 약 주는 시기를 뭐 비가 안 오면은 뭐 한 십이 일, 십삼 일 이렇게 에, 간격을 늘려서 주고 그랬는데, 잘못하다간 그렇게 두다가는 그냥 탄저병 오고 말거든요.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, 제 이웃에 한 고추 오백 포기 정도 심은 사람이 있는데, 그분이 아, 자기 밭에는 탄저병이 온 것을 고쳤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떻게 고쳤냐 그랬더니 이 과산화수소라고 있어요. 소독약, 소독약을 갖다가 좋다 그래서 어, 한 일주일 간격으로 몇 번 뿌렸대요. 그랬더니 아, 아주 깨끗하게 지금 예, 탄저병이 예, 그 나지 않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 과산화수소가 비싸냐, 뭐 몸에 유익하지 않냐, 뭐 해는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, 해봤는데, 이건 당 소독약일 뿐이에요. 소독약일 뿐인데, 에, 제가 뭐 이 고추밭에 어떤 분들은 그 유한락스인가 뭔가 그걸 뿌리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저는 아무리 고추밭에 탄저병이 심하다고 그래도 유한락스는 못 뿌리게, 못 뿌리겠더라고요. 그거를 화장실 청소나 그 걸레 같은 것들을 이제 소독을 할 때 그걸로 한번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담갔다가 하면은 그냥 색깔이 변해버려요. 그냥 다. 그럴 정도로 그 독하거든요. 냄새가 코를 찌르고 독한데 사람 몸에 좋을 리가 없죠. 저는 아무리 유한락스가 어, 고추 탄저병을 안 걸리게 한다 그래도 그거는 사람 먹는 고추밭에는 뿌리, 뿌리지 못하겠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맨날 그, 그 약방에서 농약, 농약방에서 탄저병 약을 사다가 이렇게 뿌리는데 그 비용이 정말 만만치 않아요. 생각해 보세요. 고추 따가지고 삼분의 일은 따는 인건비로 다 나가죠. 그러다가 또 농약값으로 또 삼분의 일은 나가요. 그러면 실제로 내가 주머니에 들어오는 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게다가 조그만 고추 가격만 올라갈 것 같으면은 나라에서 난리예요. 그냥 예? 수입부터 미리 수입을 해놔요. 미리 미리 수입을 해가지고 올릴 경우 그냥 막 방출을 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참 이 고추 탄저병이 농촌에서 저뿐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, 큰 그 부담으로 어, 다가와요.
안 뿌리면은 금방 탄저병 오고, 어, 뿌리려니까 비싸고, 어, 그런 찰나에 어, 이웃에서 과산화수소를 이용을 해서 어, 탄저병을 좀 음, 잡았다고 그래서 저도 어, 이 과산화수소의 성분을 좀 검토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예, 소독, 살균 이런 데 하는데 예, 굉장히 그 효과가 좋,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가격이 가격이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한 병에 어, 백, 천 원, 천 원. 요즘 천 원짜리 물건 여러분들 사기 굉장히 힘들죠. 천 원짜리 어디 가서 천 원 주고 또 뭘 살 수가 없죠, 없어요. 웬만한 건 다 그냥 만 원 넘어가는데 천 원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 한 병 가지고 이십 리터 통에, 어, 이십 리터 통에 두 번 넣어놔서 줄 수가, 어, 그 희석을 해가지고, 어, 물에다 희석을 해서 줄 수가 있더라고요. 아, 농약, 농약이 그, 뭐 몸에 좋을 리는 없죠. 예. 근데, 이 과산화수소는 그래도, 어, 예, 우리가 그 소독약으로 사람의 그 상처에 많이 푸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그, 어, 몸에 해로울 거라고 생각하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이 지금 고추밭에, 큰 밭에는 이, 이거를 줬다가 괜히 남의 얘기만 듣고, 어, 남이 이거 좋다 해가지고 얘기만 듣고 이, 이, 이거로 고추 탄저병을, 어, 잡아 약을 전적으로 주면은 물론 비용은 조금 들어, 덜 들어가겠죠. 비용은 비용은 많이 덜 들어가겠지만은 만약에 이게 소문과 달리 탄저병이 오면은 또 올해 농사 망치잖아요. 그래서 일부 지금 고추밭 주는 그 밭이 한 이백 포기 정도 고추 모종이 남아가지고 밭 한 구덩이 또 한 군데 남는 데다가 거름도 안 된 데다가 어, 그 그냥 급시 급조를 해가지고 심었거든요. 늦게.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나무가, 어, 고추가 이렇게 시원찮아요. 그래도 올해 벌써 세 번째 여기서 땄어요. 어. 예. 근데 이제 이, 이거를 시험 삼아서 여기다만은, 여기다만 과산화수소로 한번, 어, 탄저병이 오는지 안 오는지 지금 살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요렇게 그, 어, 투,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어가지고 한 이 주일만 주어볼 생각이, 줘볼 생각이에요. 그러면은 어, 탄저병이 안 오면은 정말 과산화수소가 탄저병에 굉장한 어, 좋은 효과를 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어, 과산화수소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살충제, 담배나방, 담배나방을 어, 그 예방을 해야죠. 그래서 어, 캡틴, 캡틴을 같이 섞어서 어, 그 다음에 어, 전착제, 비가 또 계속 오니까 전착제를 조금 섞어서 어, 지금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정말 예, 밭에 탄저 오면은 그때부터는 좀 걷잡을 수가 없어요. 그냥 한번 오기 시작하면은 조그만 애고추까지 다 걸려요. 그래서 이제 탄저병 약을 언제까지 줘야 되냐, 그렇게 이제 많이 생각할 텐데, 탄저병 약은 고추밭 거둘 때까지 줘야 돼요. 과산화수소입니다. 한 병에 천 원이라고 돼 있죠. 음. 요거를 고추 탄저병에 살균 효과가 있어서 탄저병이 잘 안 걸린다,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제 아는 지인분이 봄, 올해 고추를 한, 한 오백 포기 정도 심었는데 일찍 탄저병이 들어서 어, 그거를 이 과산화수소가 좋다고 그래서 그걸로 줬더니 탄저병이 싹 사라지고 지금 아주 깨끗해서 이 과산화수소 덕분에 예, 고추 탄저병이 더 이상 번지지 않고 잡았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제 안중읍을 도, 돌아다니면서 약국에서 요거 과산화수소를 샀어요. 한 병에 천 원씩인데 많이들 보관하고 있지 않아요.